사하라 파워탑 모델이고요. 사하라 파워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휠 디자인이 틀립니다. 일반 사하라 같은 경우 4x 휠이 들어갔는데 이 사하라 파워탑 같은 경우 휠 디자인이 조금 더 심플하고 조금 더 뭐 이쁜, 조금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사하라 같은 경우 루비콘이랑 다르게 이렇게 보닛에 덕트가 없어서 조금 더 일체감 있는 이런 느낌을 또 보여주는 게 특징입니다. 루프도 보시면 원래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데 루프까지 전부 다 같은 바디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일체감이 훨씬 더 좋고, 루비콘 대비 좀 차고도 좀 낮기도 하고 뭐 고정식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어서 탑승하기도 편안하고요. 그리고 AT 타이어가 아니라 이렇게 on-road용 타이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내 주행 하시는 분들은 이 사하라를 많이 타십니다. 근데 사하라보다도 아무래도 좀 판매되는 건 루비콘이 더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. 뭐 adaptive cruise, 전방 카메라, 인터페이스도 방화면 변경되면서 시인성도 좋아졌고 뭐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아졌고요. 그리고 사하라 파워탑 같은 경우에는 2열 끝까지 이렇게 루프가 열리기 때문에 2열에도 굉장히 큰 개방감을 제공해주는 게 이 파워탑 모델의 특징입니다. 파워탑 같은 경우에는 사하라 파워탑이랑 뭐 루비콘 파워탑 이렇게 두 가지 모델, 세 가지죠. 4x 파워탑 모델까지 이렇게 세 가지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또 리스로 하실 경우에 좀 할인 많이 드리니까 리스 하실 분만 연락 주시면 좀 안내해 드릴게요. 또 on-road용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습니다. 승차도 편안하고, 사하라는 8km 나오고 이 루비콘은 7.5km 나오고요. 트렁크 공간도 여유롭고요. 뒤에는 알파인 우퍼 들어가 있고 이렇게 이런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됩니다. 전시차가 좀 마음에 드시는 분은 전시차도 좀 출고 바로 되니까 연락 주시면 좀 출고 바로 해드릴게요. 사하라 파워탑 모델. 이렇게 레터링도 좀 블랙으로 바뀌었습니다.